이번 시간은 남녀 사주 각각 준비했는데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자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 남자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팔 일생입니다.
이 여자는 뭐 가수인가?
네.
아이돌 뭐 이런 거예요?
오, 맞아요.
응.
네.
난 이 사람들이 사귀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아니에요?
응.
어때 보여요, 관계가?
그냥 엄청 친한 친구, 뭐 친한 관계 뭐 이런 걸로 오빠 동생 뭐 이렇게 보이는데?
발전 가능성은 있나요?
처음에 이 둘이 친해졌을 때 그때 약간 뭐가 있었으면 몰라도 지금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처음에 조금 썸을 탔다거나 썸 타고 약간 그, 그대로 끝났거나.
네.
근데 지금 그냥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냥 남녀의 이성관계로 보여지지 않아요. 발전 가능성 없어 보여요. 발전 가능성 없어 보이고, 이 누군지 모르지만 남자는 나는 다른 여자의 기운이 있어 보여요.
남자는 다른 여자?
음. <laughs>
어...
뭐 만나고 있는 다른 여자, 어.
아,
연락하고 있는 다른 여자, 만나고 있는 여자겠죠. 뭐 이 사람들이 스캔들이 났어요?
스캔들까지는 아니고 어, 둘이 좀 보통 관계는 아닌 것 같다 이런 추측들은 있습니다.
응. 아, 진짜?
예.
보통 관계가 아닐 만큼 친할 수는 있는데 뭐 그게 남녀 관계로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냥 엄청 친한 관계? 이 남자도 생각보다 끼가 많아. 이 사람도 그런 거예요? 가수예요?
아니요.
이 사람은 가, 그래요?
아, 가수도 해요. 네.
배우, 배우? 어?
예.
난 이 사람은 이미지는 되게 좋아 보이는 사람인 것 같은데 그 이미지와 반전되는 어떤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겉, 이게 우리가 보는 이미지와 이 사람의 그냥 개인의 사생활, 그런 조금 반전적인 게 있을 수 있.
네. 어, 예를 들면 어떤?
되게 저, 그, 바르게 보이는데, <laughs> 어, 엄, 막 너무 이미지가 바르게 보이는데 실질적은 조금 그와 다른 어떤 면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기운이 좀 느껴지고, 남자도 보통 아니야.
네. 음,
근데 남자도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순수해만 보이지가 않아. 그리고 이 여자는 오히려 보이는 건 되게 여자같이 보이는데 성격은 되게 쾌활하고 밝고 그 뭐라 그래야 되지? 화통한 성격?
오, 맞아요.
네, 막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뭐 지지부진한 거 싫어하고 끝이면 끝이고 뭐 이런 스타일인 것 같이 보여요.
네. 음,
근데 여자가 되게 신중한 편이야. 생각보다. 신중한 편이고 사람도 신중하게 고르고 신중하게 만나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약간 보수적인 거죠. 어.
음.
근데 음, 둘이 그렇게 만나보지 않아요.
배우 이이경 씨라고 아시나요?
이이경.
이름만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여자는
여자가 이이경이에요? 남자가 이이경이에요?
남자가 이이경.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리고 여자는 누구예요?
가수 이미주.
이미주는 또 누구야? 나는 뭐 아는 게 없어.
요즘 방송 워낙 많이 나와서 한번 본 적 있어요.
아, 그래요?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이경은 들어봤는데 얼굴은 모르겠네. 이의경이에요? 이경이에요? 아, 이 사람이구나. 그 다음에 이미주? 네. 공개 데이트를 한다는데 나는 이 사람들이 사귄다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음, 남자는 다른 여자가 있는 것 같아요.
응.
음,
나 다른 여자 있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